백육십칠 번. 분향할 제단은 무엇으로 만들어야 하는가? 정답은 조각목. 백육십팔 번. 성전 중에서 모세와 하나님이 만나는 곳은 어디인가? 정답은 속죄소. 백육십구 번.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조사를 할 때 드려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? 정답은 생명의 속전. 백칠십 번. 인구의 개수는 몇 살 이상 되어야 하는가? 정답은 이십 살. 백칠십일 번. 관유를 발라서는 안 되는 곳이 있는데 어디인가? 정답은 사람의 몸.